이백구십이 번은 적지는 말고 핵심만 얘기하자. 자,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어, 야, A에 관계없이 지난다잖아. A에 대한 뭐를 풀어라?
항등식.
그래. 그럼 항등식은 좌변에 다 넘겨서 는영으로 만들어서 풀잖아. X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엑스 플러스 팔에이 마이너스 오 플러스 y는 영인데 얘가 A에 대한 항등식이래. A 있는 놈 없는 놈은 영. A 있는 놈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팔 x의 제곱 마이너스 오 플러스 y. 얘가 영이니까 x 얼마? 이. y는 얼마? 일.
뭐 뭐야?
그래서 x에 A에 관계없이 지나는 점의 좌표가 이 일. 끝난다.
아. 아.
이 일이고 그 다음 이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그래프와 뭐라고?
X축에
아, x축의 교점 무슨 절편 구해라?
X절
x절편. x절편은 누가 영일 때?
Y가 영.
y가 영일 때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사에이엑스 마이너스 팔에이 플러스 오는 영을 풀으라잖아. 맞나?
네.
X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엑스 플러스 팔에이 마이너스 오는 영을 풀어라. 그래서 뭐라고? 얘가 교점일 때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란다. 뭐야 되노 이제? P의 좌표는, 아, P의 좌표가 꼭지점이 이 일이었잖아 얘들아. 그럼 꼭지점을 찾아야죠. 지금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에이의 완전 제곱이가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사에이. 맞아 맞아. 플러스 사에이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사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의 제곱 플러스 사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팔에이 플러스 오잖아. 얘가 얘 꼭지점이 이 일이라고 준 거라고요. 어? 그럼 얘가 얼마여야 돼? 얘가 꼭지점 아니야. 얘가 이어야 되잖아. A가 얼마? 일이었던 거야. 그럼 여기도 일 넣자. 그럼 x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일 넣으면 플러스 삼은 영. 삼, 일 마마. 그래서 요 놈이 있는데 이렇게 꼭지점 아까 뭐였지? 이 일이었지? 여기 이 일. 하나가 일 영. y, x절편 하나가 삼 영. 사각형 넓이 구하라고 안 했어?
네.
이 길이가 이, 이 길이는 일, 넓이는 일.
아.
이해돼?
막 능력 막혀요. 항등식이니까 능력 이렇게.
그래, A에 관계없이 항상 우리가 방정식에서 A에 관계없이 항상 이 방정식의 근을 구하라는 거라. 함수에서도 A에 관계없이 지나는 점, 어차피 우리가 계속 얘기하는 게 너희 x 플러스 y는 오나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오나 이건 너희가 방정식으로 생각하는 거, 얘는 함수라고 생각하는 거야. 방정식은 얘를 성립시키는 근을 구하는 거거든? 일, 사, 이, 삼, 삼, 이, 오, 영 이런 애들 구하는 거잖아. 이 함수는 얘를 성립시키는 이런 애들을 그냥 점을 찍었을 뿐이야. 똑같은 놈이라고. 방정식에서 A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실근을 구하는 거나 함수에서 A에 관계없이 지나는 점을 구하는 거나 방정식과 함수는 똑같은 관계라니까. 이해돼? 됐나? 찍어. 몇 번? 이구야. 문제 가도 돼.